그런 건 없어요. 지금 이거 외상 이 드라마도 봤을 때는 잔잔잔잔잔하게 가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한 거예요, 이 드라마가. 그런데 배역도 배역이지만 자기를 좀 다 보여준 것 같은, 정말 목숨 건 것 같은.
결혼하게 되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주지훈 씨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네네.
80, 그쵸.
요즘 대세죠? <laughs>
중증외상센터 뭐 82년생이고 5월 16일입니다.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임술생이고, 이분은 올해 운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괜찮은 편이에요. 또한 작년 여름이 지나면서부터 조금 빛을 보기 좀 시작하는 시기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그래서 작년 여름부터 조금 빛을 좀 보기 시작하면서 3, 4, 5, 6, 7, 지금 3월이죠. 그래서 빛을 보는 시기여서 아마 그 드라마가 좀 잘 됐을 수도 있고요.
음,
그로 인해서 또 차기작 하나를 또 할 수 있는 걸로 지금 보여져요.
음, 네네.
그리고
성향은 어떤가요? 주지훈 씨?
이분 겉으로 보기엔 좀 강해 보이죠?
그쵸?
그렇게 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주장은 좀 있어 보이고 좀 그래 보이는데, 이분 자체가 좀 마음은 여린 편에 좀 속해요.
그래도 음,
마음은 여린 편에 좀 속하고, 그리고 남한테 뭐 사기를 치거나 남을 이용하는 성향은 못 돼요. 그래 거지 이제 봤을 때는 좀 FM 스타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개띠가 5월생 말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주 자체에는 남한테 그렇게 크게 막 드러나서 막 스포트라이트를 막 받고 막 이런 성향은 아니에요.
음, 성향은 음,
그냥 잔잔하게 길게 가자라는 그 성향이 좀 많아요.
아,
그럼 예를 들어 뭐 스포트라이트를 뭐 받고 막 이슈가 되고 이름을 팍팍 올린다고 하면은 우여곡절이 많아야 되잖아.
음,
좋은 일도 있겠지만 안 좋은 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자체에서 좀 이렇게 발달된 사주가 아니라 그냥 잔잔하게 생명연장 가는 그런 타입으로 좀 봐야 될 거고요.
음, 음. 건강은 어떨까요?
이분 건강으로 봤을 때는요, 일단은 이제 노인성, 나이를 먹었을 때 봤을 때는 기관지 관련, 호흡기 관련해서는 조금 좋은 편은 아닌 걸로 나오고요.
음, 음,
올해로 봤을 땐 건강상에 크게 문제는 없으나 잔병치레가 조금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그런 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디 아프신가요?
아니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죠?
예.
<laughs> 크게 병이 있어서 병원에 눕는다, 아프다, 병원 출입이 많다라기보다는 그냥 잔잔하게 그냥 하반기 쪽으로 좀 잔잔한 잔병치레는 좀 있을 수 있으나 딱히 뭐 이름 짓는 병이라든가 아픈 거는 안 보이고요.
음, 음,
또한 개 5월생이기 때문에 사주의 재물운은 조금 가지고 있는 걸로 봐야 돼요.
음. 아, 재물운이 있어요.
네네. 재물운은 있는데 젊어서 있는 재물운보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제 후반부에 가면서부터 재물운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 편이고요. 또한 이분 사주가 조금 결혼은 조금 늦게 들어와 있는 타입이고요. 나이를 좀 먹어가면서 배우자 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는 그런 사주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여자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사귀는 여자가 있을까요?
없는 걸로 <laughs> 보이는데.
뭐 언제쯤 결혼 적정기는 언제쯤?
그냥 이게 없다라고 보기, 이게 없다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이제 인간관계 여자는 있을 수는 있죠.
음. 네.
예, 그 사람이라 보면은 뭐 호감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음. 벌써 40 중반, 이제 초반인데,
그런데 딱, 예, 예, 근데 딱 사귄다라는 여자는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이분 자체가 관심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이성에 대한 관심도, 결혼에 대한 관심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제부터 이제 관심도가 조금씩 생겨나는 걸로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44살이죠.
음, 네.
45, 46, 47, 예를 들어서 빠르면 6이고 늦으면 7이라는 수의 결혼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분 자체 이때는 좀 가능성이 조금 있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흔히 말하는 나쁜 소문이라든가 이런 게 올해는 뭐 없겠죠? 그냥 좋게 좋게 다 그냥 넘어가는 해가 되겠죠?
그렇죠. 올해는 그렇게 나쁜 소문이 있다, 뭐 나를 갖다 나락으로 떨어뜨릴 만한 뭐 구설수가 있다 이런 거는 안 보여요.
음, 음,
4, 5, 6, 7을 봤을 때는 뭐 차기작도 지금 보이는 거고요. 8월, 9월, 10월, 예를 들어서 8, 9월 달 건강상에 조금 마이너스가 될 수는 있는 거는 보여요. 그러나 10월, 11월, 12월, 자, 하반기에 보면 이분 자체로 10월 달부터 12월에 보면 이미지 상승 또한 뭐 상을 받을 수 있는 해, 뭐 좋은 소식, 이게 하반부에 좀 들어있기 때문에 구설이 생긴다라고는 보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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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생을 했었으니까 많이
많이 했죠. 네, 이분 사주로 봤을 때는 20대, 30대가, 40대가 굉장히 고생을 조금 많이 했어야 되고,
네, 음,
왜냐하면 되게 안타까운 게 미운 얼굴도 아니에요. 운 자체가 좀 뒤늦게 터지는 운이에요.
어렸을 때는 어땠나요? 외아들이 어렸을 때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 많이 해야 되는 사주고요.
음,
또 부모 덕이 또 많다고 또 못 봐야 돼요.
맞아요.
이분 자체는.
할아버지하고 살았던 것
네, 부모 덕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찍언니 뭐 부모 손에 떨어져서 남의 손에 키워져야 될 만큼 부모의 덕이나 덕망이 많은 사주는 아니고요.
음, 음, 음,
10대 때도 고생을 조금 많이 했어야 되는, 그리고 일단은 10대, 20대, 30대를 봤을 때는 생계에 굉장히 좀 먼저 눈을 좀 뜨지 않았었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인간관계는 좋죠.
네.
남들 주변에 뭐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유튜브에 보면.
네, 이분은 남을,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흠을 잡는 타입도 못 되고요.
음,
남을 또 뭐 못 살게 하는 타입도 아니에요. 웬만하면 좋게 좋게 가자라는 마인드가 조금 많은 분이라서 악한 게 없잖아요, 사주에.
음,
내가 너를 이겨서 내가 밟고 올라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근성이 없어요.
음, 음,
그냥 내가 아니면 포기할 것도 그냥 쉽게 포기하고 양보할 것도 좀 쉽게 양보하는 그런 성향이 많아서 주변한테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 좋은 사람으로 아마 이미지는 좀 괜찮을 걸로 좀 보여져요.
음, 음,
그 대신 이제 연예계에서 빛을 막 빨리 보거나 좀 잘 풀렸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죠.
음. 그렇죠.
네.
갑자기 슈퍼스타가 됐거나 뭐
그렇죠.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이거 외상 이 드라마도 봤을 때는 잔잔잔잔잔하게 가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한 거예요, 이 드라마가. 그런데 배역도 배역이지만 자기를 좀 다 보여준 것 같은, 정말 목숨 건 것 같아.
음. 결혼을 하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결혼을 하게 되면 저기 가정적으로 하겠죠?
하나뿐이 몰라요, 이분 사주가. 네. 이분을 봤을 때는 내 배우자에 대한 거에는 조금 지키려고 하는 의도는 조금 있어요.
음, 음,
근데 약간의 고집이라는 게, 사람은 누구나 고집은 있을 수 있으나 이분 자체도 약간의 고집으로 인해서 손해를 조금 볼 수 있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고집만 조금 버린다고 하면 만인한테 좀 이쁨 받는 사람으로 계속 남지 않을까 싶으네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